안녕하세요, 미니미니입니다. 오늘은 포핑쿠키를 알파에서 사서 포핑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은 저는 포핑쿠키 중에서 모치노 소다라는 포핑쿠키를 샀어요. 이렇게 준비물은 이 포핑쿠키랑 물, 물 조금 필요, 물 중간 정도 필요합니다. 먼저 뜯고 이거 뜯겠습니다. 여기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여섯 칸 틀이 있고요. 여기 일 번, 이 번 이렇게 있어요. 이걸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나눴습니다. 그리고 내용물 여기 가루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스푼이 있습니다. 스푼 하나, 가루, 파랑색, 분홍색, 초록색, 그리고 일 번, 이 번, 뭐 섞는 통, 이렇게 여섯 칸 통 이렇게 있고요. 먼저 여기 일 번, 일 번 통에 여기 선 있, 있죠? 여기까지 물을 부어줍니다. 이렇게 부었고요. 그 다음에는 이 초록색 가루를 이렇게 가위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물을 부은 일 번 통에 이 가루를 붓습니다. 다 부었고요. 부으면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. 잘 저어주세요. 그 다음엔 요거를 숟가락으로, 숟가락으로 안 하고 부으셔도 되는데요. 저는 왠지 쏟을 것 같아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붓겠습니다. 각 여섯 칸 안에 네모에 여기 선까지 부어줍니다. 부어주고 오겠습니다. 다 넣어주고 왔고요. 그 다음 숟가락을 내려놓으시고 이 분홍색 가루 있으시죠? 그걸 또 잘라서 여기 끝까지, 이 끝까지 다 찰 때까지 부어줍니다. 이렇게 올라오네요. 다 부어주도록, 다 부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 부으셨으면 이 숟가락으로 잘 저어주십니다. 이렇게 저어주시면 젤리가 되는데요. 분홍색 색깔로 변합니다. 이것도 다 젓고 오겠습니다. 다 섞어 왔고요. 약간 떡처럼 이렇게 잘 떼어지네요. 그 다음 여기 이 번, 이 번이라고 써있는 데 있으시죠? 거기다가 물을 선까지, 이 선까지 붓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남은 파란색 가루를 잘라서 여기 아까 물 부은 데다가 부어줍니다. 그 다음 숟가락으로 잘 저어줍니다.
약간 덩어리인데 물렁물렁하네요. 그래도 잘 섞다 보면 괜찮아질 겁니다. 포핀쿠키 제가 저번에 오징어, 오징어인가? 오징어 사탕, 문어 사탕이랑 오징어 사탕 만들기를 한번 해봤어요. 포핀쿠키. 그걸 집에서 해봤는데요. 제가 처음 만드는 거라서 유튜브에 안 올려서 좀 아쉬웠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올리게 되었고요. 제가 방금 전에 말한 포핀쿠키는요, 되게 사탕인데요. 콜라 맛하고 소다 맛이 있는데 소다 맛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약간 콜라 맛은 쫀쫀이 우리가 먹는 거 그런 맛과 비슷하고요. 소다 맛은 쫀쫀이 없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. 우리가 자주 먹는 거다 보니까 콜라가. 덩어리 안 지게 잘 섞었고요. 그 다음 이 분홍 젤리, 아까 섞은 젤리 있으시죠? 거기다가 파란색 젤리를 올려줍니다. 뿌려줍니다. 근데 이 파란색 젤리가 조금 찐득찐득한 것 같네요. 이렇게 잘 올려주시고요. 여기 약간 덩어리가 쪄서 좀 섞겠습니다. 거의 섞는데 시간이 다 걸린 것 같네요. 이렇게 잘 부어줍니다. 되게 진짜 찐득찐득하게 보이네요. 냄새는 그럴듯하지만 제가 인터넷에 좀 찾아봤거든요. 근데 거기서 한 사람들이 모두 다 맛없, 이게 만드는 게 좀 맛없다고 그러시는 것 같던데. 제가 그러면 이거 다 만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올릴 때 이거 만든 맛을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냄새로 봐서는 좀 맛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의외로 맛없을 것 같기도 할 것 같습니다. 의외로 맛없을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이 다 맛없다 그러니까. 근데 또 제 입맛에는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겉으로 봐선 되게 젤리 같아 보여서 되게 맛있다, 맛있어 보였는데. 이렇게 잘 붓고요. 잘 안 보여지네. 이렇게 붓고요. 좀 모자란 거는 여기서 좀 빼서, 좀 많은 데서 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포핀쿠키 모치노소다 만들기 완성이 되었고요. 다음에 시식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